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의 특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매 세 번째 재앙은 아무런 예고 없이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예를 들면 세 번째 이 재앙, 그리고 여섯 번째 또한 티끌의 재앙, 그리고 아홉 번째 흑암의 재앙이 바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런 예고 없이 그 땅 가운데 재앙이 임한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혀 듣지 못한 상태에서 불순종한 것과 이미 여러 차례를 통해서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지 않는, 그래서 의도적으로 범죄하는 것을 달리 취급을 하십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평신도보다는 교회 지도자를 들이었던 죄를 더 엄하게 다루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평신도보다 중직자, 중직자보다는 교회 지도자들의 죄를 더 엄하게 다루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늘 듣는 말씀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무렇게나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요? 말씀을 들은 자는 들은 자로서의 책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씀을 안 들어가지고 몰랐다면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설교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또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은 자로서 이제는 책임이 또한 따르게 된다는 겁니다. 아홉 번째 재앙의 제목은 흑암의 재앙입니다. 이 재앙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 이적을 통해서 말씀을 증거하심에도 불구하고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백성들에 대한 최종적인 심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는 그런 재앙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흑암이 사흘 밤낮에 걸쳐서 일어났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한 3일 정도 해가 뜨지 아니해서 온 세상이 그냥 암흑천지라 하고 한다면은, 아니 이런 재앙 정도는 충분히 우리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전에 주었던 우박, 그리고 메뚜기, 이재앙, 개구리 재앙, 이런 재앙보다는 조금은 이 흑암의 재앙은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이 달려들고 그리고 근지럽고 그리고 온 세상에 있는 식물을 다 먹어치우고 이런 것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흑암의 재앙의 가장 핵심이 하나 있습니다. 그 핵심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어 간다는 표시인 겁니다. 거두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인들의 그 내면에 깊이 내잡고 있는 그 사상, 그 세계관에 공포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애굽인들은요, 가장 큰 신이 어떤 신이냐? 태양신입니다. 태양신. 이 태양을 라라 불렀습니다. 라. 그리고 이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태양신의 아들. 근데 그 태양이 지금 사흘 동안 비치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최고의 신으로, 최고의 강력한 신으로 모셨던 태양신이 죽은 겁니다. 다시 말해 오늘 바로와 그 백성의 생명의 근원이 끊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 흑암의 재앙은 지금까지 애굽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재앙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개구리, 이, 파리 같은 거, 메뚜기 같은 거는 이미 여러 번 경험했던 거예요. 한 번씩 가뭄이 일어나고 기상이 변화가 일어났을 때 아마 그러던 그런 경험도 아마 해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흑암의 재앙은 그들이 지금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재앙이었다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으면 그냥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태양이 안 떠 있어요. 아, 아직 밤인갑다 하고 또 들어 누워요. 요즘 우리 아이들 보면은 방학 때 되면 더 심해지죠. 방학이 되어지면 아이들이 몇 시에 일어납니까? 예, 낮에도 한밤중입니다. 낮에도. 아이들이 일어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배가 고파서 일어납니다. 배가 고파서. 배가 고프기 전까지는 아이들이 안 일어나요. 한밤중이에요. 그 밥 먹고 나면 또 배가 또 부르면 어떡해요? 또 부른다고 또 누워서 또 자요. 아마 24시간 중에 제가 볼 때는 한 18시간 정도는 자는 것 같아요. 18시간 정도는. 이상 자는 것 같아요. 아이들 뭐 한 3일 동안 자라 하면 아주 좋아합니다. 학교도 안 가고 직장도 안 가고 3일 동안 푹 자라. 그래, 3일 동안 푹 자고 좀 기운을 챙겨야지. 아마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우리 같으면 이런 재앙 정도면 충분히 우리가 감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은 이 재앙이 얼마나 무서운 재앙이었는지, 침체되어서 일어나는 사람이 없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어나는 사람이 없었다. 아니, 보이지 아니해서 일어나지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영적으로 또한 육체적으로 침체가 되어서 일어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 일어나지 못해요? 그들이 집안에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새롭게 다 변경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세상을 살아갈 희망이 없다는 겁니다. 절망과 공포가 그들 가운데에 밀려 들어왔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 내렸던 마지막 재앙은 그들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 재앙보다 더 무서운 재앙입니다. 그것은 인간들의 마음속에서 무엇을 거두어 가십니까? 마음의 평강을 거두어 가시는 거예요. 마음의 평강. 그래서 절망의 자리에 그들이 또한 내려앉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어찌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어렸을 때, 젊었을 때에 화려한 꿈들이 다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십시오. 그 꿈이 어디로 갔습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그리고 각 문명이 많이 발달이 되어졌습니다. 살기는 편해졌습니다. 근데 마음의 평강은 어디에 있습니까? 살기 좋아졌기 때문에 마음의 평강도 함께 좋아졌습니까? 아닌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세상에 살면서도 늘 두렵고 절망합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들 향해서 어른들이 뭐라 얘기합니까? 절망의 세대라 얘기합니다. 과거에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하면 집 한 채 정도는 충분히 벌 수 있었습니다. 요즘엔 뉴스에 보니까 젊은 세대들이, 청년 세대들이 열심히 열심히 빼빠지게 일을 해도 집 한 채 마련하기가 얼마나 힘든 시대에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 정신과와 관련되어진 그런 질환들이 너무도 많아요. 제가 올해 코로나19 때문에 병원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다른 성형외과 아니면 정형외과, 내과 이런 데는 장사가 안 됐답니다. 근데 유독 한 군데만 장사가 엄청나게 잘 되었다고 합니다. 환자들이 많이 몰려들었어요. 무슨 과겠습니까? 정신과입니다.
정신과 의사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다른 과들은 이 코로나19 때문에 좀 영향이 많았는데 이 정신과는 오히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환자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그만큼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세상을 살고 있지만은 이런 코로나19의 질병에 대한 공포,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의 평강이 사라지고 평안이 없어지고 오히려 절망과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놓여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무서운 재앙은 바로 심리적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많은 재산이 가지고 있다가 없어지는 것, 그래서 조금 불편하게 살 수는 있어요. 힘들게 좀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안이 없고 불안이 날마다 엄습한다라고 한다면 그것보다 더 무서운 재앙은 없다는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전기가 있어서 밤에도 대낮같이 생활하지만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그 어두움 속에 놓여 있습니다. 더듬더듬 걸어가고 있고 그리고 침체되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희망이 없는 절망의 세대 속에 우리는 살고 있다 얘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에 오늘 어둠의 재앙을 통해서 그 땅에 마음의 평안을 다 거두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내리시는 은혜 중에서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아무런 차이 없이 내리시는 은혜를 우리가 일반 은혜라고 부릅니다. 일반 은혜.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든 선인이든 상관없이 모두 다 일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가령 태양, 공기, 비, 이것은 모든 이들에게 공평하게 내리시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흑암의 재앙을 통해서 태양을 가린다. 더 이상 은혜를 주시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은혜를 거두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하루에 아니 한 10일만 태양이 비춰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한 석 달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태양이나 비는 믿으면서 정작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아, 태양 내일도 뜰 거야. 비 조금 지금은 안 오지만은 이제 날씨가 풀리고 하면 또 비가 내려서 가뭄도 해결될 거야. 이 자연을 믿습니다. 거기에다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자연물 가운데에 조금 우리가 특이하게 보이는 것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그걸 위대하게 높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샤머니즘이 참 강합니다. 샤머니즘이. 그러면 산에 올라왔는데 바위가 좀 생긴 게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 얘기합니까? 그 바위에 뭔가 신성한 게 있다라고 합니다. 신성한 게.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돌도 그렇고 산 생김새도 그렇고 온갖 것을 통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옛날에 전주를 가면서 이 마이산을 앞을 통과합니다. 전주 갈 때. 그러면 이 멀리서 이 마이산이 보여요. 마이 보이는데 이 마이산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요? 예, 이 말, 그 글자 그대로 뭡니까? 말의 기입니다. 기. 이 말의 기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빼족하게 토끼처럼, 그처럼 빼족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마이산을 볼 때 뭐라 생각했습니까? 뭔가 신성이 깃드는 그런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보면은 뭘 세워놨는지 압니까? 이 석가, 돌을 가지고 높이 세워놓습니다. 높이 세워놔요. 뭔가 신성함이 깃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듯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우리가 바르게 지각하고 사용해야지 되는데, 이걸 잘못 사용하게 되어지면 제멋대로 그게 어떤 의미를 갖다 붙인다든지 아니면 또한 두어서는 안 될 위치에 두게 되는, 그럴 경우에 하나님께서 자연을 저주하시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지각입니다. 지각. 그 지각이 뭐냐? 하나님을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각이 필요하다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빛은 빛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빛이라고 할 때에 그 빛은 참된 영적 지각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서 우리가 그걸 바르게 깨닫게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바로 알고 그리고 섬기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생명인 겁니다. 근데 지각이 어두면 어둠 가운데 있게 되어 것이고 그리고 죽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깨우쳐서 모든 것을 바르게 보는 겁니다. 우리 안에 진리가 이해되고 그것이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일 때에 빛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아홉 번째 재앙을 내릴 때에 애굽인들이 있는 것은 아주 심한 흑암의 그런 재앙이 임하였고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곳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흑암이 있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광명이 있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는 광명이 있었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곳에 누가 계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곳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빛의 세상이 될 것이고 그 빛을 받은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인 빛과 소금의 사명을 또한 감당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세계는요, 이 어둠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어둠을 깨치기 위해서 신경 안정제가 아니면은 도저히 밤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면 신경이 날카로워서 며칠 밤낮을 뜬 눈으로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지옥이 따로 없을 거예요. 저희도 한 번씩 밤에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한 번씩. 그러면 잠을 청하려고 청하려고 해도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해봐도 잠이 잘 오지 않습니다. 그래도 한두 시간 그렇게 뒤척이다가 어느새 잠을 자게 됩니다. 근데 그 잠을 들기까지가 너무도 힘들어요. 이 생각 저 생각도 나고 또 이렇게 자면 잠이 올까 누워있으면 뭔가 또 뭔가 이상하고 그것도 다르게 또 자도 또 이상하고.
오늘 많은 사람들은요, 이렇듯 정말 지옥이 따로 없는 그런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치료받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회복하는 겁니다. 빛 안에 거하게 되어지면 오늘 두려움과 공포는 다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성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빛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지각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이 무엇인지 날마다 깨달아지고 그 원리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빛에 거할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애굽 전체가 어둡다는 것은 애굽의 태양신이 죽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그 태양신의 아들 바로도 생명이 끊긴 거나 마찬가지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바로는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모세와 적당하게 흥정함으로써 이 위기를 넘기려고 또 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불러서 흥정하기 시작합니다. 24절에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지난번에는 어떤 흥정을 했습니까? 어린 아이들은 놔두고 가라는 거예요. 이제는 한 번 더 내줍니다. 이번에 너희들 갈 때 어린 아이들 데려가. 그렇지만 너희의 소유는 남기고 가라는 겁니다. 너희의 양과 소는 여기에 두고 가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바로의 입장에서는 최종적인 흥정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도 보면 뭐 미칠 건 없어요. 미치는 장사는 아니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물질 정도야 하나님 충분히 축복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바로가 입장에 볼 때 이제 우리를 다 노예, 종의 상태에서 이제 자유인이 돼서 우리가 가야 될 곳으로 가라 하면 그냥 우리 같으면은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목숨이라도 건졌으니 됐다 하고 갈 텐데 어떻습니까? 최상의 재앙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기만 하면 무슨 돈 걱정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보다 더 강교한 제한은 없습니다. 자기의 소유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신앙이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물질적인 것은 전혀 동원되지 않고 정신적인 평안만으로서의 신앙이 과연 바른 신앙이겠냐는 겁니다. 그것은 한편의 기만인 겁니다. 우리 정통 기독교와 이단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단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제 생활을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여깁니다. 그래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너희들 그런 거 뭐 물질적인 거 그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 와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만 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전통 기독교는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교회 안에서의 삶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세상 밖에 나갔을 그 삶도 역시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는 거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교회 밖의 삶은 예배의 삶과 별개의 삶이겠습니까? 아니에요. 그것 또한 예배의 삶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린 그 속에서 뭘 합니까? 일을 합니다. 노동을 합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배움을 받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예배와 예배의 연장선에 있는 거예요. 따로따로가 아니고 이것은 세속적인 것이고 나쁜 것이 아니에요. 왜 이단들이 이분법을 씁니까? 영과 세상을 완전히 구분시켜버립니다. 이건 이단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세상도 거룩합니다. 그 세상 속에서 우리는 거룩함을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세속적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히 돈을 버는 거, 그게 세속적인 겁니까? 아니죠. 일을 해야 합니다. 아담도 일을 했습니다. 초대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만 예배드렸습니까? 그들은 흩어지면 뭘 했습니까? 전도도 하기도 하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바울도 선교사로서 일을 했습니다. 그는 자비량 선교사였어요. 복음을 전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천막 만드는 그 직업을 통해서 그런 노동을 하면서 같이 변형을 했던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삶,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중요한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은 예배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믿으면 믿을수록 실제적인 책임은 지지 않고 그냥 감동만 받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우리의 세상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바로의 제안에 대해서 모세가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25절, 26절 보니까 모세가 이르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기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지금 바로에게 모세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한 가지예요. 우리의 소유는 하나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것이다. 그래서 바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로가 지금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내놓아야 할 입장이죠. 지금까지 어찌 보면 이 백성들이 애굽에서 일한 대가, 노동의 대가는 주지 아니했습니다. 매일같이 나가서 일만 시켰죠. 근데 또 어느 것을 드려야 할지 우리가 그것에 가봐야지 알지. 지금 소, 양, 돼지 지금 아직까지 율법이 안 세워져 있어요. 율법이. 그러니까 율법이 안 세워져 있기 때문에 어떤 걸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야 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어떤 걸. 왜냐? 전부 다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믿음 성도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도 그래요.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물질 가운데 어느 한쪽으로 과다하게 질출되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우리의 마음이 거기에 많이 들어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단지 내 건강을 위해서만 물질을 많이 그쪽으로 흘러보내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건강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져 있어요. 어떤 사람은 레저, 어떤 사람들은 취미활동, 어떤 사람들은 먹는 것, 기타 이런 것을 너무 과도하게 지출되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그 마음이 이미 그게 다 빼앗겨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균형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균형 있는 삶. 어느 한쪽으로 내 소유의 지출이 가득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잡으면서. 왜요? 그 모든 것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유를 우리는 아름답게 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만 위해서 쓴 것이 아니라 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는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흘려보낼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물을 가다 놓고만 있으면요, 넘치어서 주변이 엎질럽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오랫동안 가두어 놓으면은 썩어집니다. 그러나 어떤 연못은요, 어떤 연못은 위에 녹조가 끼가지고 엉망인데 어떤 연못은 깨끗한 연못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흘려보낼 때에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곳에 많은 생물이 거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통해서 흘려보낼 수 있는 선교로, 교육으로, 또한 우리의 주변에 어렵게 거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